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한숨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의사생활에 추민하 선생님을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사진을 프린트해서 캔버스에 옮기는 작업을 해볼 건데요. 이렇게 가져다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슬기로운 의사생활 8화에서 추민하 쌤이 엄청난 일을 겪게 되는데요. 대부분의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들이 겪는 과정이겠죠? 어쨌든 대단한 것 같아요. 이번에 추민하 선생님 그릴 때는 약간 감정의 움직임이랑 비슷하게 그려봤어요. 처음엔 뭔가 혼란스러운 느낌에서 조금씩 조금씩 정리가 되어지고 그러면서 또렷한 느낌으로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그려봤어요. 물론 어떻게 보면 약간 그로테스크하고 약간 무서운 느낌도 있을 수 있어요. 양석형 교수와의 러브스토리 그쪽의 느낌으로 그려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았지만 일단 8화에서 보여준 어떤 그런 impression이 강해서 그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어쨌든 그림은 그리고 싶은 거 그리는 거니까요. 그림을 그릴 때는 집중할 수 있어서 행복한 것 같아요. 풍경화나 정물화랑 좀 다르게 인물화를 그릴 때는 이렇게 어떤 감정 같은 것들을 이입하면서 그리면 훨씬 더 표현이 좋아져요. 일단 처음에 약간 혼란스러운 느낌, 약간 아무렇게나 칠하는 느낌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은 살짝 색깔을 펴줬어요. 혼란스럽더라도 계속적으로 완성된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붓질을 하게 되면 그래도 색깔들이 제자리를 어느 정도 찾아가요. 그 상태에서 이런 백그라운드 붓으로 블렌딩 해주고 약간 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좀 더 정확한 위치들의 색깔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좀 더 진한 색으로 처음보단 좀 더 정확한 위치, 확실한 느낌으로 좀 더 또렷하게 자리들을 잡아줬어요. 약간 순서가 어떠냐면요. 처음에 명은원 선생, 약간 여우 역할 하시는 분, 그분과의 어떤 감정, 그리고 혼자서 많은 일들을 처리하다 보니까 엄청 피곤했는데, 그런 약간 혼란스럽고 그만두고 싶고 그런 감정들, 그런 느낌들을 내보려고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서서히 조금씩 이 모든 것들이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어떻게 보면은 추민하 선생을 성장시킨 어떤 과정으로 만들어지는 것처럼 좋게 해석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물론 힘들고 열받기도 하겠죠? 짜증도 나고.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좋은 기회인 것 같기도 해요. 세상 일들이 그렇죠. 이번 그림은 조금 더 색감 표현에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있어요. 피부 톤이라든지 눈빛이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뭔가 정말 혼란스럽고 사실은 짜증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겪지 않았어도 되는 어떤 일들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극복한 느낌으로. 이 슬기로운 의사생활은 좀 정말 많이 착한 드라마 같아요. 계속 보고 있으면 너무 진짜로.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해보면 제 주변에도 정말 좋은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사실 의사분들도 많이 만나봤고 의료계 종사자분들 많이 만나봤는데 다들 진짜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정말 좋으신 분들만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모두를 응원해주고 싶지만 제가 또 사람이다 보니까 한계점이 있어서 약간 대표적으로 슬기로운 의사생활 주인공들을 모든 의료계 종사자분들을 약간 대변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 이제 갑자기 조금 센 색감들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색감들은 이제 피부톤에서 좀 더 생기를 넣어주는, 사실 지금 엄청난 일을 겪고 나서 추민하 선생님이 약간은 마음이 놓이면서 감정이 약간 올라오면서 눈시울이 붉어진 이런 느낌들, 이런 것들에 좀 초점을 맞춰서 색감을 한번 내봤어요. 좀 과도하게 색감이 좀 강조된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머리카락도 표현해보고, 사실 눈빛이 나오고 피부톤이 어느 정도 그냥 적당한 선에서 어떤 너무 하나하나 다 표현하는 게 아니라 표현하고자 하는 느낌만 좀 더 강조를 하고 그 정도 선에서 끝내보려고 합니다. 입술이 약간 고민이었는데요. 입술은 톤 자체는 지금 어떤 눈시울이 붉어짐과 같이 약간 얼굴에 핏기가 이렇게 좀 더 돌면서 붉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한데, 한동안 그 명은원 선생님 때문에 고생을 하다 보니까 잠도 잘 못 자고, 그래서 사실 입술이 좀 말라있고 약간 부르터 있는 느낌들도 내야 되는데 그 사이에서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마무리를 해봤어요. 그런 감정선을 따라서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어떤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 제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마음에 드시고 응원해 주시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이런 것들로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